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오흐리드의 잔잔한 호수 옆, 따뜻한 밤바람과 함께 일몰을 바라보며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완벽한 장소입니다. 로맨틱한 분위기에서 석양을 감상하면 여행의 순간들이 더욱 특별해집니다. 오흐리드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만나는 여유로운 시간, 푸르른 들판과 맑은 공기 속에서 자신만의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시간이 얼마나 특별한지 느껴보세요. 여행의 즐거움은 사람과 자연이 함께하는 순간에서 더욱 빛납니다. 오흐리드의 밤은 그 자체로 매력적입니다. 거리의 불빛들이 반짝이며 도시의 활기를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각양각색의 조명이 만드는 분위기 속에서 새로운 경험을 찾아보세요. 이곳의 밤은 언제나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흐리드의 빌라 바로시는 현대적이고 아늑한 사 성급 호텔로 소규모 여행에 최적입니다. 편리한 위치와 아름다운 경치를 통해 잊지 못할 휴식을 제공합니다. 친절한 서비스와 세련된 객실에서 특별한 순간을 만끽하세요. 빌라 바로시는 총 여덟 개의 아늑한 객실을 제공하여 편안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갖춘 공간에서 특별한 여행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여름철에는 에어컨으로 시원하게 지내실 수 있으며 객실 내 벽난로는 아늑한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대형 발코니에서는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감상하며 차 한잔의 여유를 즐길 수 있습니다. 오흐리드의 매력적인 위치에 자리 잡은 빌라 바로시는 현대적인 시설과 깨끗한 환경을 자랑합니다. 각 객실은 무료 Wi-Fi, 무료 생수 및 커피, 차 메이커가 구비되어 있어 편안한 숙박을 위한 모든 기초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매일 하우스키핑 서비스를 제공하여 항상 쾌적한 환경에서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곳의 편의시설 또한 다양합니다. 손님들은 아늑한 바와 정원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며 지역 특산물을 즐길 수 있습니다. 커피숍에서는 신선하게 내린 커피와 달콤한 디저트를 맛볼 수 있으며 세탁 서비스와 드라이클리닝 서비스는 장기 투숙하는 손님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빌라 바로시는 공항 셔틀 서비스와 무료 주차 공간을 제공하여 더욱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모든 고객님들은 고급스럽고 편안한 공간에서 여행의 특별한 순간을 기억에 남길 수 있습니다. 노스 마케도니아의 아름다운 풍경 속에서 빌라 바로시를 선택해보세요. 시티 팰리스 호텔은 오흐리드의 아름다운 풍경 속에서 편안한 휴식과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가족 여행 시 어린이는 무료 숙박, 넉넉한 체크인 시간으로 여유로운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시티 팰리스 호텔의 객실은 세련된 인테리어와 현대적인 시설이 조화를 이루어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각 객실에는 고급스러운 욕실 용품과 미니바가 갖추어져 있어 여행 중에도 일상적인 편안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발코니에서는 오흐리드 호수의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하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특별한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가족 단위 여행객을 위한 배려가 돋보여 어린이 요금이 무료로 제공되며 아늑한 분위기 속에서 편안한 숙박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체크인 및 체크아웃 시간이 유연하여 손님들이 더욱 여유롭게 일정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City Palace Hotel은 모든 연령대의 여행객에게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고객의 편의를 위해 무료 Wi-Fi, 짐 보관 서비스, 그리고 세탁 및 드라이클리닝 서비스가 마련되어 있어 여행 중 불편함을 최소화합니다. 사우나 시설과 아늑한 바에서는 휴식을 취하며 여행의 피로를 잊고 소중한 사람들과 잊지 못할 순간을 즐길 수 있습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지역 특산물과 세계 각국의 요리를 조화롭게 제공하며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여유로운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룸서비스를 통해 객실에서도 맛있는 식사를 즐길 수 있어 여행의 피로를 풀어주고 특별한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흐리드의 Vila Ivica Kjoshe에서 편안한 휴식을 즐겨보세요. 무료 Wi-Fi와 전용 주차, 아름다운 정원이 마련된 이 아파트에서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명소와 가까워 여행에 최적입니다. 오흐리드의 Vila Ivica Kjoshe에 위치한 아파트는 편안한 침실 한 개와 함께 현대적인 거실을 제공합니다. 각 객실은 에어컨과 케이블 채널 평면 티비로 완비되어 있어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으며 주방 시설에는 냉장고와 커피 머신이 마련되어 있어 자율적인 식사가 가능합니다. Vila Ivica Kjoshe에서는 무료 Wi-Fi뿐만 아니라 아름다운 도시 전망과 정원을 즐길 수 있는 테라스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무료 전용 주차장과 셔틀 서비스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더욱 쾌적한 숙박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 리조트는 다양한 편의부대 시설을 바탕으로 고객의 필요를 충족시키며 렌터카 서비스와 다국어를 구사하는 리셉션 직원이 항상 대기하고 있어 여행에 필요한 모든 것을 지원합니다. 숙소 인근에는 인기 있는 사라이스테 비치와 포트페시 비치가 있어 여가 시간을 즐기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